온갖 총알을 난사하는 기계머신, 속사포 드래곤입니다. 이놈의 주특기인 건캐논샷만 조심해보자고요. 속사포 드래곤 레벨 7의 효과 몬스터, 게임 중후반부를 책임진 키스의 에이스 카드입니다. 원문명은 리볼버 드래곤입니다. 리볼버란 실린더를 회전시켜 약실을 교체하면서 연발이 가능한 총을 말하죠. 영문명은 원기둥 모양의 통을 의미하는 배럴이 사용되었네요. 원본과 달리 해외판 수출 버전은 쌍디가 사탕 물고 있는 것 마냥 탄압당했죠. 속성은 어둠, 레벨은 7이며 종족은 기계족입니다. 공격력 2600, 수비력 2200으로 효과가 달린 최상급치곤 괜찮습니다. 코인토스를 3회나 실시하며 다수가 맞으면 발사하는 러시안 룰렛이네요. 활약상 좀 봅시다. DM에선 키스가 킹덤 준결승전에서 처음 선보인 몬스터인데요. 소환하자마자 효과를 발동하는 모습입니다. OCG와 달리 3개의 탄환을 2분의 1 확률로 모두 발사할 수 있습니다. 몬스터가 제거 효과를 가지고 있는 건 희귀한 케이스여서 공포의 대상이죠. 하지만 조노우치의 시간의 마술사 때문에 온몸이 부식되었고 천년용에게 곧바로 폐기 처분당했습니다. 하지만 키스가 타임머신을 발동해서 재생산시켰습니다. 바로 천년용에게 리벤지 매치를 따내며 건재함을 자랑합니다. 그 뒤로도 조노우치의 하급 몬스터들을 양학하며 무쌍 찍다가 레드아이즈까지 쌈싸먹으려고 시도해봤지만 역으로 메타라 반사장갑을 복사당하여 그대로 파괴됩니다. DX에선 공기가 친구들을 깨우기 위한 모닝콜로 사용합니다. 오룡즈에선 크래시타운편 바바라의 회상에 출연합니다. 그렇다면 OCG에선 1기 끝자락에 데뷔한 속사포 드래곤, 일정 확률로 상대 몬스터를 제거할 수 있는 것은 상당히 흥미로웠고 최상급이면서 효과를 보유한 몬스터가 당시엔 상당히 드물었습니다. 기계족이기 때문에 사이코쇼커나 리미터 해제와 함께 혼용하기도 했으며 제거 효과를 가진 최상급으로서 나름대로 입지를 굳히고 있었습니다. 게틀링 드래곤의 정규융합 소재이기에 이쪽으로 활용해볼 수도 있죠. 키스의 에이스 카드 값은 했던 카드였네요. 지금은 어떨까요? 예나 지금이나 지속적으로 카드를 제거할 수 있는 몬스터는 많지 않습니다. 폐교한 카드로도 활용 가능해졌으며 여러 서포트 카드들 덕분에 소환하기에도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7레벨이기 때문에 여러 7랭크 엑시즈로도 연결할 수 있죠. 기계족 융합 몬스터의 소재로 사용할 수도 있어서 잠재적 포텐도 겸비 중. 별다른 영향은 주지 못했지만 키스의 팬덱에선 한번씩 보는 얼굴이네요. 속사포 드래곤의 수록 일람입니다. 키스의 대표 에이스인 만큼 관련 카드가 없을 리 없겠죠? 데스페라도 속사포 드래곤으로 리메이크됩니다. 원문명에도 데스페라도가 붙어있는데요. 데스페라도의 본 의미를 생각해봤을 때 아주 무시무시하네요.
영문명 역시 앞에 데스페라도만 붙을 뿐 같은 번역입니다. 쌍디 사탕무는 일러스트 느낌은 그대로네요. 속성은 어둠, 레벨은 8이며 종족은 역시나 기계족입니다. 공격력 2800, 수비력 2200으로 원본보다 4000만 200 높습니다. 어둠 속성 기계족 몬스터가 파괴되었을 경우 자가 특수 소환이 가능하고 절대다수가 아닌 앞면만 나오면 닥치는 대로 발사하는 난사 효과, 장소 불문 묘지로 보내지면 동종업계 친구들을 퍼올 수 있는 효과까지 원본에 비해 옵션이 다수 증가, 리볼버 발사 확률도 늘어났습니다. 특히 속사포 드래곤의 상징인 파괴 효과를 최대 3장까지로 늘린 건 낭만이죠. 덤핑 시 서치 효과는 덤핑류 카드들과 조합해도 좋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툰 속사포 드래곤, 이름의 원리는 다른 툰들과 마찬가지이며 영문명 역시 같은 이치입니다. 툰 몬스터답게 사탕이나 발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속성은 어둠, 레벨은 7이며 종족은 역시 기계족, 공격력 2600, 수비력 2200으로 원본과 같습니다. 1번 효과와 2번 효과는 툰 몬스터의 표준적인 공통 효과이며 3번 효과는 속사포 드래곤 고유 효과가 그대로 들어갔네요. 데스페라도에 비해 원본과 차이점이 불분명한 업그레이드 버전이네요. 무자비한 파괴자 속사포 드래곤, 코인토스의 무서움을 알 수 있었습니다. 카드위키 속사포 드래곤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